자, 주어진 이차 함수 y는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의 그래프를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평행 이동했답니다. 그럼 요거까지만 한번 해볼게요. 여기까지. 자, y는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이다라는 그래프는요, x축과 y축이 이렇게 존재하다면 위로 볼록이고 영 콤마 영인 꼭지점을 갖습니다. 현재 원 꼭지점의 좌표가 영 콤마 영이고요. 이것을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평행 이동했다 하면 꼭지점의 좌표가 m, n으로 바뀌었어야 돼요. 그럼 이거는 일, 이차 함수식은 어떻게 써야 돼요? 마이너스 이의 x 마이너스 m의 제곱 플러스 n이다. 여기까지 쓰는 거죠. 자, 그 다음에는 잘 보시면 원점에서 대칭을 했더니 얘가 됐더라. 자, 그러면 그 다음에는 어떤 걸 했냐면 원점 대칭을 했어요. 원점 대칭. 어, 원점 대칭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자, 여기 x축과 y축이 다음과 같이 존재하고요. 여기 x축과 y축이 존재하면은 예를 들어서 삼 콤마 이라고 할까요? 여기가 삼 콤마 이라고 되어 있으면 삼 콤마 이를 무슨 축 대칭? 원점 대칭이다. 자, 원점 대칭을 하게 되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연결했죠. 자, 그럼 요 점이 어디로 가야 되냐면 여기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됩니다. 여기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잘 보시면 어떤 결과가 나타났어요? 여기에 x값의 부호가 바뀌어야 되고요. y값의 부호도 바뀌어야 됩니다. 얘를 일반화로 해보면 어떻게 되냐면 x, y였다. 그러면 여기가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로 xy의 부호가 바뀌어야 됩니다. 자, 원점 대칭이면 x값은 뭘로? 마이너스 x로, y값은 뭘로? 마이너스 y로 바꿔서 계산하면 된다. 여기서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죠. 그래서 주어진 이 식도, 요 식도 원점 대칭을 하면은 어떻게 쓸 거냐면 요 누굴까? x값 대신에 마이너스 x를, 여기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대입해주면 됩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어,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이가 있었고 x, 어, x 대신에 또 마이너스를 대입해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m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n이라고 할 거예요. 그래서 양변을 여기가 y값이 요거를 정리하면 누구랑 같아야 돼? 얘랑 같아야 된다. 얘랑 같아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거를 양변을 마이너스를 곱, 어, 마이너스 이를 곱해줄 거예요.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일은 플러스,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래서 얘를 정리하면 누가 돼야 돼? 얘가 된다라는 것을 이용해서 풀면 된다. 자, 그러면 이가 되겠고 여기를 제곱을 하면은 주어진 어떤 식을, 요 식을 제곱을 해줄 겁니다. 그럼 여기를 제곱을 해보시면 알겠지만은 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n의 제곱이라는 것은 어, 마이너스 이를 빼내고 x 플러스 m이죠. m, m이죠. 예, m을 제곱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이렇게 각각을. 그래서 얘는 x의 제곱 플러스 이엠엑스 플러스 m의 제곱 마이너스 n이다 라고 쓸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 엠 엑스 플러스 이 엠 제곱 마이너스 n이다 라고까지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값이 얼마였냐면 여기 계수 비교하면은 사가 돼야 돼요. 그래서 n 값은 얼마다? n 값은 일이다. n 값이 일이니까 여기는 이 마이너스 n이 누구랑 같아야 돼? 마이너스 일과 같아야 된다. 그래서 n 값은 삼이 돼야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n 값은 삼. 그래서 m 더하기 n을 여러분이 찾을 수가 있겠죠.